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TV의 먹방 BJ. 많이는 못 먹지만 맛있게 이런 멘트 안 해야겠다. 자, 매일 밤 11시에 방송하는 UDT입니다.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안녕하세요. <laughs> 아, 괜히 했어. 많이 못 먹는다는 말을 왜 안 해도 되잖아. 자, 오늘 제가 먹을 메뉴는 <laughs> 네, 칠리새우 중짜고요. 그 다음에 혹시 제짜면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여기에 제육덮밥이랑 짜장면을 같이 주더라고요. 그리고 제덮밥 이거 7,500원. 그래서 시켜봤어요. 제육덮밥 먹어볼 겸 짜장면은 먹어야지, 중국집에 시키는데. 예, 그리고 칠리새우. 그동안 먹었던 게 깐쇼새우 뭐 이런 종류별로 있었는데 이건 칠리새우예요. 한번 먹어볼게요. 군만두 서비스로 준 거고요. 예, 오늘 소식 먹방입니다. 자, 비주얼 한번 가겠습니다. 칠리새우는 뭐지? 깐쇼새우는 뭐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짠. 초점. 헤이. 제발 한 번만. 초점. 자, 여기 초점, 여기 봐요. 오케이. 됐죠? 맛있냐고요? 와, 이 깐쇼새우랑은 또 다른 맛인 것 같아요. 약간 케첩 맛이 좀 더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맛있어요. 우리 아뿅이도 어서와요. 우리 JYP님도 10개 감사합니다. 어이가 없네. 고마워요. 아니, 너무 큰데 이거? 조던이요? 저 신을 거예요. 짜장면 색이 연해요? <laughs> 근데 우리 부릉님께서 초콜릿이래. 별풍선 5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맞지. 형님은 다른 BJ와 달리 캠 모습과 실제 모습이 똑같아서 좋습니다. 다른 BJ분들도 실제 모습이랑 똑같아요. 오랜만이에요. 다른 분들도 똑같아. 짜장면 한 입 먹어야지. 저는 먹방 끝나고 운동 안 해요. 오늘은 천천히 먹겠습니다. 얘기하면서. 천천히 먹으려고 그랬는데 면이 자꾸 따라오네. 뭐야? 어디 갔지? 짜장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하루에 3끼 다 먹어요. 근데 3끼 다 이렇게는 못 먹어요. 왜냐면 단백질이랑 보충제도 섭취해야 되고, 군만두. <laughs> 제육덮밥 제발. 알았어요. 잠깐만. 군만두요? 따뜻해요. 가영이! 우리 가영이 왔었네요. 제육덮밥. 중국집에서 오는 제육덮밥은 무슨 맛일까? 제육덮밥을 비벼서 이렇게 이렇게 제육덮밥.
이거 뭐 똑같은데 음식점이랑? 맛있는데? 숟가락이요? 저 체육학과입니다. 콜라 마시면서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새우는 언제 먹냐고? 다 해서요 34,500원입니다. 체하면 안 돼요 그러시는데 감사합니다. 응? 뜬금없는 소리인데 옆모습 보니까 그거 생각나네요. 앵그리버드? 옆모습 보니까 앵그리버드가 생각난다고? 무슨 말이야 그게? 신발이요? 신어요. 이제 곧 다이어트 하면 신어요. 다이어트. 왜냐면 오늘은 천천히 얘기하면서 먹으려고 조금 시켰어요. 닮았다고? 저요 원래 기계체조 전공했는데 지금 보디빌딩으로 전향했어요. 응? 롬담 어서와. UDT 246기입니다. 아, 어서오세요. 어우, 대단하십니다. 246기. 1년에 한 기수인데 벌써 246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네요. 예, 제가 51차인데, 정말 대단하세요.
유디티님 뭘 먹고 그렇게 잘생겼어요? 내 눈에 이게 보여 막. 미안해요. <laughs> 아, 제가 원래 문을 열어놓고 방송하는데 오늘 문을 닫았어요. 에어컨 바람을 안 들어오게 하고. 그래서 방이 좀 더워요. 땀이 조금 날 수도 있어요. 저희는 1년에 한 기수라서 47차 선배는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진짜 맛있게 먹네요, 설레게. 아, 그래요? 맛있게 먹으면 설레요? <laughs> 제가 그래도 조금 먹더라도 맛있게 먹으려고. 예, UDT 나왔습니다. <laughs> 우리 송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이네요. 한 입만 달라고? 아, 근데 일단 제육이 이거 엄청 맛있어요, 진짜. 제육. 우리 송님 또 10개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소중한 10개 고마워요. 진짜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10개? 어이가 없네. 네, 고마워요. <laughs> 이거 하지마. 제육덮밥. 나 이거 되게 좋아, 지금. 우리 농부님께서도 소중한 별풍선 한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나. 예, 백두산에서 시켰어요. 어떻게 알았어? 아, 지금 조엘님께서 이거 새우깡이랑 맛이 비슷하냐고 물어보시는데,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이게 새우깡이랑 맛이 비슷하... 감사합니다. 우리 서다운이님께서도 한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맞지, 맞지? <laughs> 아, 진짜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네. 새우깡이랑 맛이 비슷하냐고? <laughs> 아켄 잘 지냈어? 나 항상 그대로 여기에 있다. 저 지금 먹는 속도 어때요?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주세요. 답답하다, 적당하다, 빠르다. 신발이요? 풋셀에서 구했어요. 아, 적당해요 진짜? 나도 이제 이 페이스를 맞춰서 먹어야겠어. 음식도 많이 안 시켜서 지금 부담이 좀 덜 돼. 기분이 되게 좋아요. 창욱이 어서와. 지창욱 안녕? 속도가 느려요? 빨리 먹어줘요? 아, 빨리 먹으면 이렇게 된다고. 우리 호섭이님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모닝 아버님께서도 감사합니다. 아, 긁지 마요. 오랑우탄 같아요. 제발. 형님 오랜만에 생방송 보는데, 아, 이거? 이게 오랑우탄 같다고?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왜 자꾸 누굴 닮아가, 조엘. 너 안 그랬잖아, 나한테. 개못생김. 여기 매니저분들 전투적이네. 뭐가요?
강아지 어서와. 저 열심히 해야죠. 그럼 당연하지. 아니요. 쩝쩝거리면서 안 먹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계속 입에서 먹으면서 얘기해야 돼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응? 응. 입술에 뽀뽀 10개 감사합니다. 입술에 뽀뽀님 감사합니다. 개못생김 하면 너도 이래야죠. 너무 착해. 멘탈 강해요? 아니, 못생겼으니까 못생겼다고 하는 거고, 또 그 중에 또 잘생겼다고 해주시는 분도 있으니까. 특전 용사의 신조, 나는, 특전 용사의 신조, 나는, 아, 잠깐만. 아, 나 UDT 나왔는데? 왜 까먹었지? 아, 제대한 지 10년이 돼가지고. <laughs> 나는, 명령에, 아니야. 아, 나는, 해군 특수전, 아, 뭐였지? 아, 뭐였지? 어떻게? 아, 어떻게, UDT가 보고 있으면 어떻게? 아, 어떻게? <laughs> 처음에 어떻게 했지? 우리 콩님께서 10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너, 고마워요. 아, 나 큰일 났다. 특전용사의 신조 까먹었다. 아. 야, 123번. 우리 입술이 뽀뽀님께서 1 더하기 1은 귀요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특전 용사의 신조 처음에 어떻게 하는 거였지? 너도 까먹었지? 아, 어떡하지? 야, 빨리 얘기해봐. 내 군대 동기 토 나와요? 죄송합니다. 극혐이야? 아, 저 이모티콘 생기니까 장난 아니네.
특전 용사의 신조 해보라고. 까먹었어. 아, 나는 해군 특전 용사로서 하나, 조국과 명예를, 아, 뭐였지? 아, 큰일 났다, 진짜. <laughs> 오늘 나 안티팬들 많이 왔네? 대박! 지창욱, 너 어떻게 알았어? 나는 명예와 긍지 속에 필승의 신념을 다지는 해군 특전 용사를, 맞아. 어떻게 알았지? 오늘 채팅창 왜 이러냐고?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죠, 뭐. 그치? 아, 다미야 조심해서 가고 또 봐. 아, 더워. 아직 문을 닫고 하기에는 날씨가 너무 많이 덥나봐. 큰일이다. 너무 덥다. 입술에 뽀뽀 조심해서 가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방은 너무 더워. 아, SSU 출신이에요? 반가워요.
저기 옥수수 수숨차님, 저거 뭐야? 저 용어 뭐 있어? 뭐 일베 이런 거 용어야? 뭐 조국 통일의 역군이 된다고? 뭔 소리야? 라면 물은요, 느낌이에요. 필. 필. 아, 육군 거야? 아, 송님 동생이 저 이거 본다고 팬닉 달을 해요? 괜찮아요. 패드립 고마워요. 안녕. 날이 갈수록 제가 느끼는 게 있는데, 오늘 2부 없어요. 12시까지. 아유, 날이 갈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제가 느끼는 게 있습니다. 정말 신흥 세력들이 엄청 많이 생겨나고 있고, 진짜 치열해요. 먹방이 너무너무 치열하고, 와, 정말 깜짝 놀랄 정도야. 요새 방송 키기 전에 나도 모르게 즐겨찾기 보면 진짜 생방이 일단 10개 정도 되고 다 거기에 엄청 많이 다 가 계시고. 아, 맞다. 대박 사건 하나 얘기해줄까? 아니다. 녹화 끝나고 얘기해야 되겠다. 맛있어. 지금 새우가 하나, 둘, 셋, 7개 남았어요. 아, 진짜요, 송님? 기억 못해요? <gasps> 대박. 일단 녹화만 여기까지 하고 제가 해드릴 말씀 있으니까 그거 해드릴게요. 잘 먹었습니다. 내일은, 땀 봐. 나 머리 땀 이거 어떡해? 자, 녹화만 여기까지. 칠리, 소스, 칠리 새우, 새우깡 맛인가요? 나 또 읽었네, 저걸. 아, 진짜. 자, 녹화만 여기까지. 뿅!